큰 거 한번 꺼내볼게요. 큰 놈. 이거 감춰야 돼, 감춰야 돼, 감춰야 돼. 자, 보세요. 자, <laughs> 이 귀한 놈이니까. 자, 영롱해요, 영롱해. 자, 이 모델도 미스터 정이 한번 먼저 미스터 정의 눈으로 한번 설명을 해줘 봐봐, 한번.
네. 네. 그런 거 하지 마요. 영롱하네요.
그냥 영롱.
이쁘고 뭐 노티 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뭐 전체 골드라고 해도 약간 베젤이랑 다이얼에 이제 약간 파란색? 하늘색? 뭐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서 꼭 노티 난다는 느낌은 안 들고요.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이것도 126618이잖아요.
네.
근데 얘는 왜 다이얼이 똑같은 파란색이에요?
파란색? 그냥 총판이니까. 그럼 얘는 왜 똑같은 검정색이고 얘는 <laughs> 왜 똑같은 그거고.
아니, 그러니까 제 말은 요 LV 그린이면 전체가 그린이어야지 왜 다이얼은 검었고?
뭐 그거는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고 롤렉스한테 물어보셔야지. <laughs> 나한테 물어보면 내가 야, 너 왜 이거 그린으로 만들었어 이러면은 모르지. 롤렉스 디자이너가 뭐 그렇게 색칠을 뭐 바꿨겠지.
그건 저도 진짜 궁금하네요.
그러니까
이게 왜 이럴까요?
저는 원래 로즈 골드보다는 옐로우 골드를 훨씬 좋아해요. 금통시계는. 왜 그러면 로즈 골드 같은 경우는 자칫 잘못하면은 약간 좀 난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
이 앞에 소개시켜드렸던 제품들보다 상당히 비쌀 것 같은데 이건 너무.
예, 비싸죠. 당연히 리테일가 자체도 비싸고, 이게 리테일가 제가 이게 왜 그러면 너무 오랫동안 그 예전의 가격들을 머릿속에 있어서 지금 한 4,500 하나요 이거?
네.
요즘에 리테일가 의미가 없어가지고 리테일가를 잘 기억을 못 하겠어요.
잠깐 끼워주세요.
그리고 크게 신경을 안 써요 요즘에 리테일가에 대해서.
프리미엄 하도 붙어서.
예, 프리미엄도 붙고 그 다음에 뭐 최근에 이제 19년도하고 20년도에 이제 가격들이 두 번 오르면서 이게 머릿속에 이게 쏙쏙 안 들어가요. 그 전에 가격은 4,200이었어요. 예전에 가격 오르기 전에 가격은. 지금은 기억이 잘 안 나요. 지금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거의 매물이 없어요. 국내에 많이 없어요 지금.
아, 백화점에도 없어요? 아, 당연히 안 팔겠지 이거.
아니 백화점에는 있겠죠. 근데 우리한테 안 오는 거겠지.
아,
우리가 아닌 다른 누군가 줄 서고 있는 그 오픈러들한테 <laughs> 오픈런 하는 분들한테 가겠죠. 우리한테 안 오는 거야 이거. 알겠지? 근데 매물이 실질적으로 제가 추적을 해보니까 많이 없더라고요. 근데 제 예상에는 아마 5,000 초반대에서 거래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해요. 예, 실제로.
5,000 초반 프리미엄 붙어서.
예, 프리미엄 붙어가지고.
이거는 124060.
예. 예, 이 발음이 이 뭐 리듬이 좀 안 좋아. 네.
124060.
예, 1, 2, 4, 0, 6, 0.
4060.
그러니까 아니 표준어가 아니고 보통 보면은 이거 부산 사람이든 광주 사람이든 전라도 사람이든 경상도 사람이든 서울 사람이든 충청 사람이든 이게 약간 좀 리듬이 있거든.
네.
리듬인데 당신은 좀 틀려요. 이 리듬이 약간 좀 우리가 보면 동해물가 이렇게 해야 되잖아, 애국가를.
그럼 저는 어디 사람인데요?
근데 동해물가 이런 것 같아 느낌이.
<laughs>
약간 너의 느낌은 그런 느낌이야 약간. 자, 아까 데이트 모델 소개드렸죠. 서브스틱 맞죠?
네.
얘는 그러면은 우리 미스터 정이 봤을 때 느낌이 어때요?
네.
얘 같은 경우는.
아, 근데 얘는 좀 저는 심심한 것 같아요.
아, 심심하다고?
이게 좀 두 개 비교해보면 제가 처음에 이제 롤렉스 입문했을 때는 이 데이트 있는 모델이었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 데이트 있는 모델만 보다가 뭔가 이 데이트 없는 모델을 보니까 뭔가 좀 심심하고 이 롤렉스 맞나 싶기도 하면서도 뭐 그냥 뭐 좀 뭐 그런 약간 이상한 느낌이 들어요, 저는.
시간보다 더 많이 보는 게 뭔지 아세요?
핸드폰.
이게 주 목적이 뭐예요? 시간을 보는 거잖아.
좀 시간 보는 거.
근데 의외로 시간보다 더 많이 보는 게 날짜예요, 날짜. 그리고 주변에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면은 몇 시냐보다 오늘 며칠이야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
아, 그건 맞아.
근데 데이트가 있는 시계를 차던 사람들이 이 non-date 모델을 차잖아요. 되게 불편해요. 데이트 모델을 차고 다니던 사람들은 이게 습관적으로, 이게 처음부터는 그러진 않겠죠.
데이트 있는 모델.
이게 습관화가 되면은 딱 보면서 오늘 며칠 5일이네.
시계로.
그 다음에 몇 시네. 뭐 이렇게 보거든요. 보통 보면은. 그 다음에 우리가 뭐 보통 적을 때 은행 가서 뭐 오늘 며칠인지 날짜 적는, 시간 적으라는 사람 없어.
네.
이게 시계를 보는 습관을 기르잖아요.
네.
그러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돼요. 그냥 나도 모르게 이게 습관이에요, 습관. 근데 이 습관이 돼 있는 사람이 시계가 없잖아요.
네.
엄청 불편해요. 왜? 핸드폰 솔직히 우리 주머니에 많이 넣고 다니잖아요.
맞죠.
이 주머니에서 꺼내는 것조차도 되게 불편하고 동작이 늘어나는 거잖아요.
행동을 많이 해야 되고
동작이 늘어나는 거죠. 동작이. 원래 이렇게 끝날 게, 자, 넣어서 빼서 옆에 버튼 눌러서 며칠인지 보고, 이 자체가 이 사람이 그러니까 되게 간사한 거죠, 이게.
그래서 누르고 차.
어떤 사람들은 이런 얘기 많이 해요. 야, 요즘 같은 하이테크 시대에 이 시간도 안 맞는 1, 2호차 뭐 1, 2초씩 나가지고 시계도 안 맞고 하는 시계를 왜 이 가격 주고 사냐 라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.
<laughs>
물론 시계로서의 기능은 10,000원짜리 시계나 100만원짜리 시계나 1000만원짜리 시계나 같아요. 똑같아. 내가 봤을 때는 시계 보는 기능에 대해서는 똑같은 거예요.
맞지.
근데 왜 그러면 요즘에 최근 들어가지고 젊은 사람이라든지 사람들이 이런 고가 시계, 아날로그 시계에 이렇게 열광하냐? 열광을 안 하면 프리미엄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.
맞죠.
남들이 이거 안 사면은 뭐 공급은 계속되는데 올라갈 이유가 전혀 없거든.
가격이 올라갈 필요도 없고
근데 왜 이렇게 올라가냐? 지금 시대가 벌써 하이테크 시대고 뭐 사람들이 뭐 4차 산업혁명이니 뭐 이렇게 하는데도 이 시계들은 계속 인기가 올라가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이 아날로그적인 감성, 그 다음에 이 브랜드가 만들어놨던 브랜드에 대한 가치, 예, 이 여러 가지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가지고 이게 어떤 누군가한테는 되게 좋고 소장하고 싶고 갖고 싶은 물건이 되는 거라고요.
같이.
최근에 뭘 들은 줄 아세요?
뭐 들었어요?
이전에 서브마리너 116 라인들 있죠.
116?
예, 걔들은 코가 원래 12코 반이었거든요. 저도 이게 최근에 뭐 아무 생각 없다가 어디서 봤는데, 와, 얘네들 코가 한 코 준 거 아세요?
네. 그럼 지금 11코 반이 나온 거예요?
11코 반이에요, 풀코가.
아니 근데 이거
풀코가 11코 반이야. 근데 저는 솔직히 이런 시계들 11코 반해도 별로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. <laughs> 원가 절감 얼마 안 되거든. 솔직히 이 쇠덩어리니까, 스틸이니까. 스댕은 뭐 한 코 줄여봐야, 물론 롤렉스에서는 엄청난 양을 만들기 때문에 물론 이게 뭐 한 공정이라고 해야 되나, 한 개를 빼먹는 면은 클 수도 있죠. 근데 개인 입장에서 근데 와, 얘는 좀 아니지 않나. 이건 좀 아니지 않나. 가격은 올라갔는데 코가 한 코 줄었어.
가격을 내려야 되는 거야.
와, 이건 무슨 도 아니고 이거 뭐 이건 아니거든.
약간 날강도 비슷하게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다음 손목 굵은 아들은 예전에 한 코만 넣으면 되는데 이제는 두 코 넣으라는 소리고, 이 아니 들이 죄송한데 용마들 이 논리는 이거야.
두 골 사야 되네.
자, 서브마리너 이거 늘릴 수 있다 많이. <laughs> 너네 몸이 슈트라고 생각하고 늘려서 차라 이 말인 것 같아.
그러니까 한 골 줄인다.
내가 봤을 때는. 그래도
아, 저 솔직히 이거 진짜 한 골 줄었다 생각했을 때 이걸 이야기했을 때는 별 감흥이 없었는데 갑자기 좀 화가 나네.
자, 그래.
아, 이 몇 원이냐 이거?
씨발, 솔직히 어떻게 뭐 욕해서 미안한데 개 똥 치지 않나. 좀 그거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요, 저는.
이 좀 심하다 근데.
미스터 정, 오늘 이거를 한번 이렇게 뭐 쫙 펼쳐가지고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해줘 봤는데 소개한 소감이 어때요?
네. 네. 일단 시계는 뭐니 뭐니 해도 일단 금통.
예. 예.
아, 근데 이거 저는 진짜 이 시계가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을 줄 몰랐거든요.
예.
근데 이렇게 다 펼쳐놓고 보니까는 시계 진짜 멋스러운 것 같아요.
예. 이게 다 매력이 있어요.
최고.
이렇게 지금 화면에서 보겠지만 우리가 한번 볼게요, 이거를. 이렇게 보면은 전부 다 매력적이잖아요. 이게 하나하나마다 전부 다 매력이 넘쳐요, 보면은.
얘는 얘만의 매력이 있고.
네. 네. 물론 이게 이제 가격이 다 천차만별인데 뭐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다 갖고 싶어요.
네.
맞죠?
내 이제 다 들고 런하고 싶다.
네. 네, 그러니까 다 갖고 싶은 느낌이고 그만큼 이쁘다는 거죠. 그리고 잘 만든 것 같아요, 시계들이. 오늘은 뭐 소개라면 소개? 아니면은 뭐 그냥 사담? 뭐 놀이?
놀이?
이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, 다음 시간에도 또 이거보다 더 재밌고 유익하고 즐겁고 장난스러운 하이시간 TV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유익한.